아, 뭐 빡치신 건 아니죠? 아이, 뭐 빡치게 어딨어, 빡칠 일이. 자, 일단 들어오시고. 아니 뭐 기다리고 그런 거 기다리지 않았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 한숨 나오는 얘기해봐.
아니, 존나 열받아요, 여러분.
아, 야, 말해봐.
왜? 첫 번째 일단.
말해봐.
아니, 얘가 제가 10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10시 반에 일어났는데 나한테 갑자기 10시 한 반쯤에 일어나자마자 전화가 오더니 야, 서윤아, 너 약속했으니까 지금 당장 빨리 11시 반까지 와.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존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무슨 11시 반이야. 내가 지금 당장 일어났는데 씻고 나는 집도 이제 강남도 아닌데 어떻게 10시 반, 11시 반까지 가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무조건 11시 반까지 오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12시 해가지고 협상 받잖아. 협의 봐가지고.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나는 오후 6시에 5시인가 6시부터 기다렸거든, 연락을.
아니 그러니까 왜 기다려? 나는 분명 약속도 안 했는데 왜 기다리고 있냐고 혼자.
그냥 네가 될 줄 알고.
아니 상상 약속했냐고 갑자기 나한테 약속을 했대.
누가 기억 안 나? 너 1200개 그 스타 그거.
아니 근데 내가 오늘 약속한 거야. 그래서 내가 왔잖아 결국. 풀렸어.
내가 그 뭐야 다미집 간 거. 그러니까 다미집에서 그냥 내가 뭐 내 캡처해준 거야.
어 진짜?
벚꽃 대가리 님 10개.
캡처해준 거.
잘 나온다.
그래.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좀 틀리지, 약간 느낌이.
어, 어, 어.
확실히 틀리지. 근데 나는 게스트 방송을 하기 때문에 못 써.
아,
나 있어 중고로. 내 거 사. 싸게.
미쳤냐? 싫은데?
아니 새 걸 한 번 썼, 한 번 그거 맞춰보려고 한 건데 뭐 50이나 100만 원 깎아줄 테니까.
얼마에 판대? 50이나 100만? 안 사.
병신 쥐럴. 자, 그래서 그러니까 미니 식혜를 어떻게 걸어? 그럼 2대2? 그럼 너, 나, 너 티어 맞는 사람 이렇게 부스터서
어, 어, 어. 아니, 일단, 야, 모르겠다. 야, 일단 1대1 한번 떠보자. 우리 실력을 한번 보게.
벌칙 걸어.
벌칙?
응. 아, 언제든지 부르면 한 번 오기. 그냥 쏘는 거야 그걸로. 그 너는 그게 있지. 약간 사람이 춤을 못 추거나 애교를, 이게 애교 피울 때 그 별로 칭찬을 못 듣고 살았으면 그거를 인지를 하고 잘 안 하잖아.
어, 응. 왜? 왜?
하면은 이게 이쁨 받을 줄 알고. 병신 같은 새끼. 이런 새끼도 있어서 저희가 살아갑니다. 예. 몇 시야? 나 다시. 몇 시?
알바야, 이씨.
어?
알바냐고.
아, 몇 시냐고? 어?
지금? 지금 새벽 1시.
뭐라고?
지금 새벽 1시.
새벽 1시라고?
어.
1시 좋아하네. 씨발 진짜. 뭘 줘? 뭘 줘? 뭘 줘?
아, 진짜! 아, 야!
<laughs> 와, 오,
아, 나 짜증나네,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 끝난 게 아니야? 당연하지. 그런 마인드 좋아. 어? 좋아, 좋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어? 어?
어? 어, 씨발. 어? 오, 놀랬다. 와, 씨발. <laughs> 언제 할 거죠?
아씨!
예. <laughs> 너무 못한다, 진짜. 이런 새끼가, 씨. <laughs> 얘기를 해.
아, 내가 너한테 지다니 존나 열받네.
난 너랑 하고 있는 게 열받아.
아, 이 개새끼야!
뭐 이 병신 같은 새끼야. 또 빨리 치워, 이거 앞마당. 그렇지. 철거해 빨리. 재수 없으니까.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상성이 있는 거예요. 상성이.
근데 나는 집에 가서 해야 돼.
일단 집으로 가서, 집에 가서 내 거 봐. 일단 네 방송 켜. 방송이나 켜.
여러분, 저는 오늘 안 왔던 걸로 해주세요.